제1화 전설의 신입.
나는 같은 회사 3년째 다니고 있는 대리다. 작년 우리 회사에 있었던 썰을 풀고자 한다. 작년 가을 우리 회사에 20대 후반의 남자가 신입으로 들어왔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팀에 새로운 식구가 들어옵니다.
팀장님의 목소리에 우리는 고개를 들었다. 솔직히 신입이라고 하면 대부분 비슷하다. 어색한 인사, 떨리는 목소리, 그리고 3개월 안에 사라지는 사람들. 그런데 이번엔 달랐다. 문이 활짝 열리며 등장한 신입 권영수 씨는 뭔가 다르다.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권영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인사소리가 건물 전체에 울려 퍼졌다. 옆 팀에서 뭔 일이냐고 쳐다볼 정도로. 선배 A가 속삭였다.
와, 저 자신감 봐. 요즘 애들 만나. 하하.
나도 고개를 끄덕였다. 군대에서 막 전역한 건가. 권영수 씨는 첫날부터 범상치 않았다. 우리는 서로 눈빛을 교환했다. 신입사원 환영식에서 영수가 말했다.
전 직장에서 솔직히 제가 적응을 못했어요. 하지만 여긴 분위기도 좋고 일도 괜찮아 보이고 저는 이 회사에서 최소 5년 버틸 자신 있습니다.
팀장님이 웃으며 말했다.
오호, 요즘 보기 드문 신입이네. 권 주임, 우리 같이 오래 가보자고.
네, 팀장님. 믿고 맡겨주십시오.
회식이 끝나고 돌아오는 길 막내가 말했다.
선배, 저 친구 진짜 오래 다닐 것 같지 않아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글쎄, 너무 밝은 사람은 오히려 금방 꺼져. 내 경험상. 하지만 그때의 나는 몰랐다. 권영수 씨의 밝음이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치밀한 계획의 일부였다는 것을. 첫 주가 지나갔다. 권영수 씨는 정말 열심히였다.
선배님, 이 업무 제가 해볼게요. 팀장님, 이거 제가 정리해서 보고 올릴게요. 퇴근? 저 좀 더 이따 갈게요. 공부 좀 하고 싶어서요.
2주차에는 회사 사람들이 하나둘씩 그를 칭찬하기 시작했다.
어? 신입치곤 개념이 있네. 요즘 애들 아닌 것 같은데.
3주차 권영수 씨는 거의 회사의 마스코트가 되어 있었다.
영수씨, 커피 좀 부탁해.
영수 씨, 이거 복사 좀 부탁해요.
네, 알겠습니다.
막내가 나에게 말했다.
선배, 저 사람 시키는 거 하나도 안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러게. 아니면 진짜 회사가 좋은가. 그렇게 4주가 지났다. 딱 한 달. 금요일 저녁 권영수 씨가 퇴근하며 밝게 말했다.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 월요일에 봬요.
그래, 영수야. 너도 잘 쉬어.
그게 마지막이었다.
다음 화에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